네, 국내 최대 연극 경연 축제인 대한민국연극제가 경기 용인특례시에서 열립니다. 각 지역을 대표하는 작품들이 무대에 오릅니다. 문정진 기자입니다.
올해로 마흔두 번째를 맞는 대한민국연극제. 연극인들에게 꿈의 무대로 불리는 가장 권위 있는 연극축제가 오는 이십팔 일부터 이십 일 동안 용인특례시에서 열립니다. 전국 열여섯 개 광역시도 지역 예선에서 입상한 극단의 수준 높은 공연들이 무대 위에서 펼쳐집니다. 경기도 출품작은 극단 유혹의 구백오십구 다시 칠 번지, 인천시는 극단 태풍의 귀가를 선보입니다.
AI가 할 수가 없는 분야가 바로 이 연극입니다. 그래서 이 연극을 통해서 그동안 많은 인재들이 배출이 됐고.
미래의 연극 무대 주인공을 꿈꾸는 대학생을 위한 대학 연극제도 최초로 열립니다. 젊은 연출가들의 작품을 선보이는 네트워킹 페스티벌과 시민 연극제도 마련됩니다.
저희가 이제 사십이 회인데 사십일 회까지 하지 않았던 새로운 어떤 사업들을.
대한민국 연극제가 경기도에서 열리는 건 지난 이천육 년 수원에 이어 십팔 년 만입니다. 전국의 연극인 이천여 명이 용인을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극을 통해서 우리 용인의 문화적인 품격을 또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앞으로 이런 문화적인 행사들을 계속 열어서.
축제의 주제는 연극 르네상스를 꿈꾸다. 문화도시를 지향하는 용인시는 이번 연극제를 통해 지역 순수 예술의 부활과 혁신을 이끌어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문정진입니다.